안녕.
너 잠들었어?
응.
끓는 물 가, 가열 중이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어, 저런 돼지, 저런 돼지.
아, 이런 돼지?
얇은 돼지. 어.
얇은 냉삼 스타일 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돼지 삼겹살.
삼겹살.
구.
참수, 검정 계란. 아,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반짝반짝.
와, 진짜 와, 아, 안 될 것 같아요. 전혀 에이, 장난치는 거죠. 놀리는 거죠.
안녕. 어, 이렇게 씻고 왔고요. 녹두는 오늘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나갔고, 오랜만에 애들이랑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요. 노는 거는 매일매일 놀아주는데 요즘 새로운 장난감을 진짜 많이 드리고 있는데, 짜잔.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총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거나 슈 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laughs> 모습인데 바로 반응이 오네요, 애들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귀여워. 음, 음. 초원이? 이거 물고 왔어요. 초원이 이거 물고 왔어? 초원이 이거 물고 왔어? 잘했어.
뭐해?
몽실이 만져. 귀엽지?
응. 내 옆에 오면 이렇게 안 있어.
그럼 어떻게 있어?
계속 내 손 가지고 들이대.
그건 쓰담쓰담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쓰담쓰담 해줘도 이렇게 가만히 안 있어.
그러면?
계속 움직여. 일로 와. 빨리 빨래 널어.
싫어, 몽실이 만질 거야.
빨래도 안 나고. 독박 가정생 가정 독박으로 다 하고 있어. 아! 그 나머지만 좀 해주면 안 돼?
싫어.
왜? 뭘 봐?
봐.
뭘 봐? 네네네네.
음. 오. 귀여워. 천국이야.
과자 먹고 싶어?
음. 음, 망고 케이크 이게 그 어디서 유명하다고. 어, 대만 맞아.
대만? 어, 형 여기 도마도 파네?
도마도? 오! 도마 샀다 하나 나?
나무 도마.
음, 어.
아,
도마. 이게 바로 도마.
초한지 빗질하자. 너가 털이 제일 많이 빠져.
털순이. 소리 낼 거야? 웅씨가?
근데? 민혁이는 이거 감...
낙지젓이.
싹 닦아.
오.
아저씨 여기도 닦으시고요. 저기도 닦아주세요.
싫어요.
왜요?
엄마 주실 건데요?
그건 저희 엄마 아빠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아저씨 똑바로 해요.
응.
뭐야.
왜 저래? 아, 잠깐만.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그런 거야?
그렇다. 내가 갈게.
음, 맛있는데 나는?
그게 노브랜드였나?
홈플러스.
아, 홈플러스. 그냥 홈플러스 게 제일 맛있어. 아유, 신혼여행 가면 어디 가고 싶어?
음, 아무 조건 없으면 스위스? 근데 어디든 좋아.
지속 가능한 미래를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그 조금 움직이는
어. 나도 모래 속에 들어가 보고 싶어.
성 면역력 높아줘요.
심한 너 신고. 너 신고. 어떻게 나의 뽀뽀, 나의 입술을 뺏어가.